일생에 단 한 번뿐인 소중한 결혼식. 그러나 그 결혼식을 축하해주러 오는 고마운 하객들에게 결혼식은 가끔씩 지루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. 어떻게 하면 모두가 행복한 결혼식을 만들 수 있을까요? 우리는 신랑 신부님과 하객들 모두가 결혼식에서 즐길 수 있는 결혼 문화를 만들고자 노력했습니다. 지금이순간. 우리는 식장 한편에 작은 포토부스 이벤트를 설치하였습니다. 그러자 하객분들은 포토부스에서 사진을 촬영하여 하나뿐인 추억을 만들고 신랑 신부에게 못다한 축하의 메시지를 방명록에 적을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.
보통 결혼식장에는 이제 축하를 해주거나 밥만 먹고 가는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포토부스가 있고 직접 이용을 해보니까 단순히 그렇게 하고 이제 집에 가는 게 아니라 저희만의 추억도 만들고 다른 오신 분들도 좋은 시간을 보내고 갈 수 있어서 만약에 다른 결혼식장에도 저런 포토부스가 있으면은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시간도 재밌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.
So when we came here today, there was a really pretty setup, and also I think leaving your photo in the book is like, it leaves more of a memory than just words, and it's really special for the bride and groom. As well, they print two photos, so we can take one home too, so it's also a nice experience for the guests who come and do it.
Yeah, I think so.
Yeah.
그리고 그 세상에서 단 하나뿐인 방명록은 신랑 신부에게 전달됐습니다. 우리는 하객이 좋아하는 순간을 선물해드리는 지금 이 순간입니다.